안녕하세요. 아재 게임방입니다. 음, 자, <clears throat> 십일월 십일일 빼빼로 데인 날 배송. 어, 오늘도 배송이 많이 밀려있죠? 자, 일단 지금 수주한 의뢰를 볼까요? 어제 그 제가 좀 게임을 좀 했어요. 해가지고 어, 일단은 크래프트맨한테 가는 거, 그 다음에 엘더한테 가는 거, 그 다음에 어? 뭐야? 여기로 오는 게 있네? 어, 뭐야? 보고를 해야겠죠. 뭐 이게 어제 제가 어제 게임을 끝내고 음, 녹화를 끝내고 여기 주변에 그 친밀도를 올리려고 나름 좀 게임을 했거든요.
Payment. Wow. Thank you, sir.
이런 거는 그냥 지나치고, 음, 친밀도 많이 올라갔죠. 아, 이게 중독성이 상당합니다. 야, 구십오, 구십오 렙.
Until the next delivery.
오늘 백 찍나요?
Stay safe. Good work. New.
자, 그래서 일단은 분실된 것도 납품을 하고, 요런 거를 좀 건너뛰었으면 하는데 거의 불가. 녹화는 되도록이면은 메인 미션을 진행을 할 때, 어, 할까 하고 있습니다. 자, 의뢰수주. 자, 이거를 여기로, 아하, 여기로 배송이라
We've prepped a prototype bot for transport. Now you'll need to take it to the distro center south of Lake Knot City. If these autonomous delivery bots prove reliable, they could revolutionize our supplies distribution network. A lot's riding on this, so be careful out there.
자율 배송 어떤 시스템일지 궁금합니다. 자율 배송. 자, 일단은 음, 일단 어제 하면서 총을 또 얻었어요. 이제 볼라건의 레벨 이짜리를 얻었고, 어, 뭐 다른 것들은 뭐 그렇게 필요하질 않네요. 보급품을 많이 실을 수 있는 출발.
Order assigned.
여기 좀 비어있다. 이렇게 좀 뭔가 꽉 찼니 여긴? 뭔가 어, 비어있거나 그럴 때는 화물 정렬을 하, 하게 되면 잘 정리, 정리가 됩니다. 자, 오토바이를 타고 국도를 달리니까 아주 쉬워졌어요. 아주 쉬워졌어. 자, 일단은 제가 어디 어디를 들려야 되는지 한번 보죠. 일단은 현재 오더가 어, 메인 오더도 있고 풍력발전, 아, 이거는 너무 멀고 크래프트맨한테 가는 게 있네요. 크래프트맨은 뭐 가는 길이니까 딱이죠. <clears throat> 자, 오토바이 배송은 뭐 너무나 쉽습니다. 그러니까 그 에피소드 투에서 아, 어떻게 그렇게 했는지 모르겠어. 좋아요 계속 눌러주시고, 안 눌러줘도 돼요. 저는 이렇게 아끼진 않습니다.
Keep on keeping on.
놀라지 마, 놀라지 마. 그리고 이 국도의 가운데에는, 가운데에는 이렇게 에너지존이라고 해가지고 에너지가 충전이 자연스럽게 되죠. 예, 국도를 달리니까 아,
Wonder if anyone's watching.
게임이 완전히 다른 게임이 되어버려요. 자동차를 모는 것도 있다는데 아직까지는 그것까지 진행을 못했고요. 사실 이게 하다 보니까 어제 제가 한 1시간 반에서 두 시간 정도 배송 일을 이제 메인 미션이 아닌 일반 미션을 진행했는데 하다 보니까 메인 미션을 좀 잊게 돼. 예. 배송이 먼저다. 예. 그렇게 되더라고요. 이게 오토바이가 두 종류가 있어요. 이거는 짐을 많이 실을 수 있는 오토바이고, 또 하나는 보니까 속도가 좀 좋은 오토바이인 것 같아요. 근데 그거는 짐을 실을 수가 없더라고요. 제가 잘못 본 건지 아니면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렇습니다.
Okay, there you go, Speed Demon.
이게 국도가 잘라져 있죠. 예. 이게 저뿐만 아니라 저 혼자 만든 건 아니고요. 이게 온라인에 다른 유저분들하고 같이 만든 거죠. 이게 타임폴이라는 시스템 때문에 국도도 계속 유지보수를 해줘야 돼요. 어느 정도. 아니면 어, 시간이 지나면 또 없어진다고 합니다. 아, 저기 저 설원 지역도 가겠죠.
어우, 순간 순간 잘못 길을 들어섰는데, 그렇죠. 이쪽으로 가는 게 훨씬 더 깔끔하죠, 길이.
Beginning scan. Scanning Bridges I D. Verifying I D. Clear. Weapons detected. All weapons will be locked until departure.
그렇죠. 이렇게 이런 애들이 있어요.
Cargo verified.
나 혼자만 있는 게 아니야, 배송이. 뭐 엔피씨죠, 엔피씨. 실제 온라인의 다른 유저는 아닙니다. 눈에는 안 보여요, 온라인 유저들은. 쌤은 몬스터를 먹 준비를 하지만 저는 커피를 오늘 또 활기찬 배송을 위해서.
Delivering cargo.
Hey, Sam. Cargo's in mint.
얘는 항상 뭐를 줘요. 이번 안 주네. 자, 크래프트맨이 처음엔 되게 안 좋아했었는데, 자, 별 네 개. 음악을 들을 수, 음악이 또 나왔고요. 오, 좋아. 별 네 개 된 거지? 어. 자, 백을 언제 찍나요?
Just so you know, go ahead and grab it when
음, 여보세요. 물건을 또 주죠. 아, 별로 쓸 바이크의 적재.
seeing you in action.
자, 또 무슨, 또 무슨 일이 있겠죠?
Good work.
무슨 일이 있는지 한번 또 보죠.
New order.
아, 여기 갔다 오는 게 있더라고. 보니까 여기를 갔다가 내려왔다가 갈까? 아, 회수야. 아, 회수라서, 회수라서 좀 걸리는데, 뭐 밀캠프에서 화물회수네. 아, 진짜. 그러면은 블라건이, 블라건을 하나 더 준비하죠. 일단은 블라건으로 좀 쏴주면, 자, 만년필이 여긴가?
Order assigned.
어, 여기구나.
Weapons restrictions lifted.
야, 여기 국도 건설이 있네. 아, 내가 도울 게 있나? 잠깐만.
Okay.
카이랄 결정이 다 줘. 어, 이건 뭐, 뭐 모으면 되지 뭐. 내가 뮬 캠프 털어가지고 세라믹하고 금속 좀 갖다 줄게. 잠깐만. 뭐 여기를 지나가고 싶은데 안전하게 지나갈 수 있는 어 다리가 오토바이 타고 가서 그냥 갈겨도 되겠죠?
Wonder if anyone's watching.
비만 오지 마라. 자, 일단은 어, 화물을 어, 옮길 수가 없어. 자, 여기 좀 많다. 되겠어 이거?
아, 이거는 저쪽 배송지대를 가서 이거를 보고를 한 다음에 그리고 좀 고민을 해봐야겠네요. 괜히 물건, 물건 들고 가다가, 예? 또 대형 사고 날 수 있으니까, 예? 또 간만에, 간만이래 아니란다. 간만이란다. 오늘 또 첫 배송인데 사고는 없어야겠죠? 야야야야. 야야. 아, 참아 참아 얘들아. 어디냐 기지가? 사백팔십삼 미터? 어, 올라갈 수 있을까?
Okay, there you go, Speed Demon.
자, 비 오지 마라. 배터리가, 음,
Wonder if anyone's watching.
Gotta stretch my legs.
야, 또 무슨 소리야 이게. 그렇지.
Okay.
야, 배터리 방전은 안 된다. 자, 배터리 충전.
Beginning scan. Scanning Bridges I D.
배터리 충전이 제일 중요해.
Verifying I D. Clear.
걸어갈 거를 이제 상상도 못하겠다.
Decontaminating suit.
야.
Battery low. Please charge vehicle.
자, 충전.
Stretch my legs.
자, 어, 메인 미션이죠. 자율보생, 자율배송. 로봇이 담긴 케이스.
You're Sam Porter then? Been expecting you. We were told you helped with the bot testing too. But before we get to that...
아우, 깔끔해, 야, 깔끔해. 뭘 또 보고 있냐, 그걸.
Hmm. Pretty. Got nothing bad to say.
이게 메인 퀘에 대한 친밀도는 팍팍 올라와요. 어? 드디어 백.
These bots aren't designed to operate outside the network service area.
어.
So let's get the distro center linked up already.
자, 또 큐피드로 연결을 또. 어, 브리치스 부츠. 배송 로봇? 이게 뭐야 도대체 배송 로봇이?
And there it is. I'll start prepping for the tests. You sit tight and wait for H Q to ring.
어디서 기다리라는 거야? 어디서?
Much obliged, Sam. Now the bots can enter the final phase of testing. I designed them myself, you know. My hope is that they'll lighten the load a little bit. Unlike human porters, if one goes down, it won't cause a void out. Before the Death Stranding, scientists used to fret over the singularity, the possibility that someone might create an A I smarter than any human. But it never happened. Machines don't cause void outs. They can't die.
음,
They don't have beaches. No matter how far they come, machines will never understand death like we do. And because of that, they'll never truly surpass us.
그래서 기관의 기계를 이용을 해서 배송을 한다?
Get on the delivery terminal. I'll walk you through how to use the bots. And don't worry, I'll keep an eye on things from over here.
어, 되게 궁금한데? 어떻게, 어떻게 하겠다는 거지? 자, 로켓 배송.
These autonomous delivery bots are designed to process some orders for you. Simple, run-of-the-mill orders only. Take a look at what's available. Cargo transported by a bot is liable to get a little roughed up if the road's poor. On the flip side, a bot traveling on a well-maintained road is more likely to deliver cargo in better shape. Also faster, in case it wasn't obvious. Keep that in mind when sending them out.
오, 노래 부르면서 가는 거 봐. 씨. <laughs> 대박 귀엽네.
Now we wait for the delivery bot to reach its destination. As of today, there's just one, but if the test succeeds, we'll move ahead with mass production. Then you'll be able to dispatch them yourself. Oh, um, seems I misspoke. We managed to slap together another delivery bot for field testing. You can decide how to use this one. <sighs> Sorry, baby's fussing again. Thanks, Sam. We'll talk later.
그러니까 내가 직접 안 해도 배송 로봇을 시킬 수 있다.
Good work, Sam.
뭐 그런 뜻이겠네요.
These autonomous delivery bots will benefit everyone, from folks in cities and way stations to preppers out in the back of beyond. But you must be exhausted. Why not take a break? I bet your B B could probably use one too.
쉬는 걸 강요하는데 뭐가 있나?
Head for the private room. Go on.
없겠죠. 뭐가 있겠죠, 당연히. 쉬는 거를 강요한다면. <clears throat> 네, 그럼 여기서 끊고 이어서 진행하겠습니다.